팔기제 또는 팔기군으로 유명한 이 조직은 천육백일 년 건주여진의 누르하치가 창설했습니다. 그는 세력 확대를 전개하면서 모든 여진인을 기에 소속시켰으며 하위 개념인 니루는 각 부족에서 장정 삼백 명을 선발하여 편성했습니다. 다만 인구 차이에 따라서 하나의 부족에서 다수의 니루가 나올 수 있었습니다. 또한 누르하치에게 저항했던 부족은 자체적으로 니루를 만들 수 없었으며 분산시켜서 우호적인 부족에 부족한 니루의 정원을 채웠습니다. 장정 이외의 구성원들은 생산활동을 통해서 누르하치 세력을 지원했습니다. 누르하치와 그의 후손들은 세력 확장을 거듭하면서 여진, 몽골, 한, 조선, 러시아인 등을 팔기에 포함시켰습니다. 거대해진 팔기는 고위층의 정치적 기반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팔기는 군사, 경제, 사회, 정치의 기능을 포함하는 복합적인 제도였습니다. 팔기는 이름처럼 여덟 개의 깃발로 구성되었으며 각 기에 소속된 구성원은 기인이라고 불렸습니다. 군사단위는 장긴이 지휘하는 타탄, 니루 에젠이 지휘하는 니루, 잘란 에젠이 지휘하는 잘란, 머이런 에젠이 지휘하는 각 기의 좌우 양익, 구사 에젠이 지휘하는 구사로 이어졌습니다. 그 위로 각 기의 주인이 있었는데 이들을 버일러라고 불렀으며 누르하치 본인과 그의 아들, 조카들을 임명했습니다. 초기에는 버일러들의 합의를 통해 정치를 전개했습니다. 순치제가 친정하기 전까지 팔기는 버일러 간의 위계 재편 과정을 거치면서 황제가 직접 통솔하는 상삼기와 여러 왕공 버일러가 통솔하는 하오기로 편성되었습니다. 옹정제 시기에는 황권을 더욱 강화시키기 위해서 금녀팔기 이십사 기는 황제가 직할하게 되었습니다. 팔기의 기원은 아바라는 여진의 사냥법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아바는 몰이사냥으로 추정되며 이런 사냥 방식은 동북아시아의 여러 민족들이 사용했다고 합니다. 한 조에 열 명 미만으로 구성된 기마공수들이 큰 원을 형성하여 사냥터를 포위한 뒤 점차 포위망을 좁혀서 동물들을 사격하기 적합한 장소로 몰아넣으면 대기하던 공격조는 몰이조와 함께 일제히 사격을 전개하여 사냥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사냥법은 팔기의 전술이 되었습니다. 중갑부대가 최전선에 서고 경무장 궁병이 이선에서 화력을 지원했습니다. 정예 기병은 각 부대의 취약한 곳이나 적이 허점을 보일 때 결정타를 날려 승기를 잡았습니다. 여진인들에게 아바는 군사훈련과 생계 유지 모두가 달린 중대사였습니다. 중국 정복 이후에도 황제의 사냥은 지속되어 왔으며 주방팔기와 실력 있는 만주 몽골인들도 사냥에 합류했습니다. 누르하치를 비롯하여 청의 여러 리더들은 사냥을 통해서 군사력 관리와 증강, 지방 관리의 성실도를 평가했습니다. 이어서 이들의 선조인 금나라에서 실시한 맹안모극제도 팔기를 제도화시키는데 중요한 모델이 되었습니다. 팔기와 맹안모극의 핵심은 권력의 중앙집권과 귀부 혹은 복속한 비여진인에 대한 여진사회로의 통합이었습니다. 또한 소속된 장정들은 군 복무에 의무가 있었으며 관직과 자격을 세습시켰습니다. 여기서 팔기만의 특징으로는 여러 갈래로 나눠진 여진의 혈연지연 관계를 탈피하고 팔기라는 새로운 울타리 안에서 일체된 정체성을 부여한 것이었습니다. 천육백삼십오 년 홍타이지는 여진이라 칭하는 것을 금지하고 만주라는 명칭을 채택했습니다. 만주의 어원은 공식적으로는 문수보살에서 기원했다고 하나 추장을 의미하는 만돌에서 왔다는 설도 있습니다. 청제국은 만주라는 새로운 이름 아래 제국민들에게 일체감을 주었으며 비만주인에 대한 차별을 굴절시켰습니다. 팔기의 종류는 민족 기준으로 최초에 누르하치가 조직한 만주팔기로 시작해서 귀부해 오거나 복속된 몽골인들로 편제된 몽골팔기, 국경을 넘어 정착 후 자연히 귀부하거나 전투 중 투항 또는 포로가 된 한인들로 편제한 한군팔기가 있었습니다. 청의 입관 이후에는 주둔한 위치에 따라서 수도는 금야팔기, 지방은 주방팔기라고 불렀습니다. 황실 친위대인 호군형, 전봉형은 만주 몽골팔기 기인들로 선발했으며 최정예 부대 친군형은 만주팔기 기인만을 선발했습니다. 한편 지방을 통제하는 주방팔기는 따로 조직되었으며 거점의 중요도에 따라서 장군과 부도통, 성수위, 방수위가 도시를 통제했으며 임시거점은 구사해진이 지휘했습니다. 여기서 부도통은 장군보다 아래 직급이지만 장군처럼 황제에게 직접 보고를 할 수 있었으며 독립된 관사와 막료를 제공받았습니다. 즉 부도통은 장군의 협력자면서 감시자의 역할도 겸한 것으로 보입니다.
강희제 시절에는 만주 동북지역에 비어진 부족들을 팔기에 소속시켰습니다. 규모가 큰 무리들은 흑룡강 일대의 주방 팔기로 편성해서 남하하는 러시아를 대비시켰습니다. 만성은 입간 후 시행된 도시계획으로 만주인의 정체성 유지 및 질서와 공포를 통한 한인백성 통제라는 목적이 있었습니다. 기존의 중국성 내부에 만주인들을 위한 지역을 설정하고 성벽과 문을 쌓아 내성은 만주인, 외성은 한인이 거주하게 했습니다. 각 지역의 특성과 상황에 맞춰 다양한 형태의 만성을 설치했습니다. 수도의 만성은 황제와 금녀팔기가 있었으며 지방의 만성은 주방팔기가 자리했습니다. 그러나 다수의 한인 백성을 통제하기에는 무리가 있어 청건국 이전 귀순한 한인들로 구성된 노경이라는 부대를 만들어 주방팔기와 함께 지방 통제에 참여했습니다. 노경은 주방이 없는 지역에도 배치되었습니다. 추가로 팔기가 배치된 거점, 주방도 지역과 거점의 연결을 기준으로 분류되었습니다. 수도와 북방 외적을 방비하는 기보주방, 만주 지역을 방비하는 만주주방, 몽골과 신강 일대를 방비하는 서북주방, 중국 내지의 주요 거점을 연결하여 형성한 직성주방으로 나눠졌습니다. 여기서 직성주방은 장성주방선, 황하주방선, 장강주방선, 운하주방선, 동남주방선으로 분류되며 각 주방선은 서로 겹치고 있습니다. 또한 각 주방선의 특성에 맞춰 도로 감시, 연안수비, 변경수비 등 수비의 초점이 달랐습니다. 승진, 입양, 결혼 등의 이유로 기와 기 사이로 이동이 가능했습니다. 팔기 간의 순위는 상삼기, 하오기, 만주, 몽골, 한군 순으로 높았으며 더 좋은 기로 승진이 가능했습니다. 다만 한인 기인의 경우 대체로 한군 팔기 내에서만 승진이 가능했습니다. 반면 만주인과 몽골인은 모든 팔기 기구에 자유롭게 임명이 가능했습니다. 대부분의 팔기 관료들은 품급이 없었으며 공석이 생기면 일반적으로 같은 직급 인사를 전임시키거나 하급직 인사를 승진시켜 충원했습니다. 관리, 장교의 임명은 황제에게 있었으며 주로 관리들의 추천을 받아 임명했습니다. 팔기만의 특권은 황실에 의한 주택, 식량, 정기급류, 병장기, 군마 유지비와 사료, 경조사 비용, 채무 해결, 연금, 복상 기간 중 관직 이탈 금지, 특별법적 대우, 관료 임용의 어드밴티지 등이 있습니다. 이 중 특별법적 대우는 기인에게 법적 분쟁이 발생할 경우 일반 지방관의 통제를 받지 않고 팔기에서 재판과 처벌을 받았으며 특별 감옥에서 고문 없이 조사를 받았습니다.
또한 유죄가 돼도 의무적인 감형 혜택도 주어졌습니다. 그러나 천칠백이십육 년 한군 팔기에 한해서 면책특권이 일부 사라졌습니다. 관료 임용도 군정민정관리직에서 기인의 비율이 높았으며 과거시험 역시 만주인들을 고려하여 한문 고전 구절을 만주어로 번역하는 능력을 평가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시험 통과 후 만주인의 기본 소양인 궁술, 마상궁술 실력을 입증해야 했습니다. 이 밖에도 무공을 세워 임관한 케이스도 있었습니다. 기세등등한 팔기에게도 쇠퇴의 시간은 찾아왔습니다. 땅을 지급하여 자생할 수 있는 토대를 만들어 주었지만 기인 장정들은 전투와 훈련에 투입되어야 했으며 기인들의 높은 문맹률과 토지를 경작하는 한인 노예 및 관리인과 기인 간의 언어소통의 어려움으로 노예는 도주하고 관리인들은 문서를 조작하여 땅을 파는 등 토지제도에 한계가 발생했습니다. 또한 직업 선택의 제한, 상행위 금지, 거주 선택의 좁은 폭, 황실 지원의 축소, 특권에 젖은 나태한 마인드, 늘어나는 인구 대비 한정된 관직, 부정부패는 팔기의 모든 면을 쇠락시켰습니다. 조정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천팔백육십삼 년 직업 제한을 풀어주었으며 금녀, 주방 팔기의 일자리를 증강시켰습니다. 또한 한인 출신 양자, 과거 한인 보호의 출신 기인들을 방출했으며 족보를 참고하여 진정한 기인에게 팔기의 직책을 보장했습니다. 이에 앞서 한군 팔기는 본래 한인이기에 한인 백성사회로 귀환시켜도 잘 적응할 것이다 라는 취지에서 이십오 년에 걸쳐 한군 팔기의 축소가 진행되었습니다. 한군 팔기의 장점인 화약 무기의 숙달도 이미 만주 몽골인들도 익숙했기에 가능한 조치였습니다. 천칠백육십이 년에는 모든 한군 팔기에게 팔기를 떠나는 것을 허용했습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팔기는 미력이나마 청조 마지막까지 명맥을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팔기의 장비는 황, 백, 홍, 남색을 입힌 두정갑과 철제 투구를 착용했습니다. 양사기는 테두리에 붉은색을 입혔으며 양홍기만 백색이었습니다. 병사는 경갑이 생략되었으며 고위 지휘관은 갑옷 표면에 화려한 장식을 수놓았습니다. 경기병은 가벼운 재질의 비단과 면직으로 된 옷을 입었으며 깃털이 장식된 사발형 모자를 착용했습니다. 무기는 활과 화살, 끝에서 휘어지는 곡도가 기본 무장이었으며 직책과 병과에 따라서 대도, 나팔, 깃발, 공성장비와 창, 조총 등을 사용했습니다. 기병의 경우 세 마리 분의 마구와 말도 준비했습니다. 병장기의 관리 상태와 매매를 감시하기 위해서 주기적으로 검사를 했습니다. 무기훈련 중 궁술과 기마공술을 중요하게 생각했으며 총기 훈련은 횟수에 비해서 실탄 사격 훈련이 많지 않아 숙련도가 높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팔기의 주요 전투는 천육백십구 년 조명연합군을 격파한 사르후 전투, 천육백이십칠 년과 천육백삼십육 년 두 차례 조선을 침공한 정묘 병자호란, 천육백사십일 년에서 천육백사십이 년 명의 멸망을 가속시킨 송산전투, 천육백사십사 년 중원 패권 확보에 결정타를 날린 산해관 전투, 천육백칠십삼 년에서 천육백팔십일 년 청의 중국 지배권을 확립시킨 삼번의 난, 천칠백오십오 년에서 천칠백오십칠 년 서북의 위협이었던 준가르 세력을 평정한 준가르 정벌, 천팔백육십 년 팔기 기병의 쇠락을 여실히 보여준 팔리교 전투, 천팔백오십 년에서 천팔백육십사 년 태평천국과 청조정이 벌인 대규모 내전, 태평천국의 난, 천팔백구십구 년에서 천구백일 년 중국의 식민지화를 심화시킨 의화단의 난 등이 있었습니다. 만주라는 이름 아래 시작된 팔기의 용맹은 만성의 울타리 속에서 퇴색되어 사멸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힘이 되는 광고 시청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